해수욕하러 갑니다. 호호호. 열 시 삼십오 분인데도 해수욕하러 온 사람 짱 많음. 어, 돌, 돌. 돌 어딨어? 왜 이렇게 돌이 없어? 야! 야! 안녕하십니까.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까 열 시 반쯤에 해수욕을 하러 가서 지금 한 시에 돌아가는 중입니다. 이제 샤워를 한번 싹 하고 점심을 먹으러 갈 거고, 어, 고고학 박물관을 갈까? 아니면은 그냥 구시가지를 다시 돌아다닐까? 고민 중입니다. 요거는 노래는 듣고 싶은데 햇빛은 가리고 싶을 때 쓰는 방법. 조금 <laughs> 이상하지만 그래도 효과 만점! 일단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아, 햇빛 좀. 저는 지금 고고학 박물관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방금 버스에서 내렸고 이제 걸어갈 거예요. 와, 진짜 햇빛이 장난 아니다. 아, 원래는 한 시쯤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씻고 나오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세 시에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제 아직 점심도 못 먹어서, 아, 점심을 먼저 먹었어야 했나? 하여튼 일단 어, 눈이 너무 부시니까 잠깐, 여기서 잠깐 무엇을 낄 것이냐, 바로 눈이 너무 부셔서 선구리를 썼습니다. 자, 이제 이걸 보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가보겠습니다. 일단 고고학 박물관으로 Let's go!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완전 짱 더워. 짠! <laughs> 너무 더워서 하나 먹으면서 가겠어요. 초콜 밀카? 밀카 초콜릿인데 딸기 아이스크림의 초코인 것 같은 느낌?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. 음, 맛있다. 뮤지엄 도착! 가이드님께서 무슨 말을 하고 싶거나 뭔가를 알리고 싶을 때 저렇게 그림을 그렸다고 하셨어요. 음, 이건 꽁을 잡는 걸 알리고 싶었나? 이걸 보고 이걸 그려낸 게 진짜 대단하다. 딴 것도 이거 보고 이거 그려내고 진짜 대단하다.
고양아. 이제 박물관 관람을 다 하고 건너편에 바다가 보이니까 한번 구경을 가보겠습니다. 어, 너무 더워. 짠. 이건 일기 쓰는 걸 좋아하는 친구를 위한 기념품. 아, 밖에 나가면 더 쌀 것 같긴 한데 뭔가 여기가 퀄리티가 더 이뻐 보이는 느낌이어서 그냥 샀습니다. 짠. View 맛집. 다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아, 아직 한 끼도 안 먹었으니까 이른 저녁을 먹어야겠다, 얼른. 뭔가 밥을 안 먹으니까 조금 더운 날씨에 돌아다니니까 현기증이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아, 여기 아주 맥주 맛집. 잔부터가 어, 어, 얼음잔. 좋다. 오늘 저녁은 사치 부리는 저녁 식사가 될 거예요. 왜냐하면 거의 한 끼에 한 육만 원 하나, 팔백이십 리라 정도 계산했을 때, 근데 만약에 차지 십 퍼센트 붙으면은 조금 더 나오겠죠? 오늘 첫 끼니까, 그리고 여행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오늘 정도는. 아, 근데 여기 너무 덥다 진짜. 처음으로 시킨 나폴리 파스타.
기본 스테이크 먹어볼게요. 오, 나 티본 처음 먹어봐. 과연 조지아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을지? 아, 이거 먹기 전에 짠. 음, 음. 어우, 짜. 음, 소금 때문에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 맛있다. 음, 이제 좀, 좀 질김. 조금 질겨. 맛이 없진 않은데 소고기가 낫다, 우리나라. 한우가 낫다. 뭔가 너무 질겨. 스테이크를 많이 안 먹어봐서 그런가? 아우, 질기야. 단백질 다 채웠다. 그럼 저는 오늘 밥도 잘 먹었고, 아, 쉬어야겠다 가서. 저는 쉬겠습니다. 어, 왜 더운데 잘 안 돌아다니는지 알 것 같아. 기력이 빨려, 빨려. 그럼 저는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네. 그럼 안녕!